구부리고, 자, 옆으로 세 번. 하나, and, 둘. 자, 세 번째 2번 plié. 다시 중심 이동. 자, 뒤로 가볼게요. Tendu. 하나, flex plié, turn in, turn out, 발끝 포인트. 들어와서 plié. 다시 옆으로 세 번. 오른발. 둘. 자, 세 번째 2번 plié. 둘. 자, 왼발 가볼게요. 왼발. 하나. Flex, turn in, turn out, point. 1번 plié. 자, 옆으로 하나, and, 둘. 자, 세 번째 2번 plié. 두 다리 중심. Up. 자, 뒤로 가볼게요. 어깨 골반 나란히. Flex, 골반 안쪽으로. Turn out, 발끝 포인트. 1번 들어와서 plié. 무릎. 옆으로 세 번. 하나, 어깨 내리고 둘. 자, 세 번째 중심 이동. 2번 plié. 자, 1번 발에서 relevé up. 자, 팔 en avant, 명치 턱. 빠르게 더. 둘, 옆으로. 하나, 45도 들고. 자, 빨리 차서 나가서 stay. 나가서 좀 더 못해요. 나가서 stay. 뒤로. 하나, 둘, 셋. 나가서 버티고 스톱. And. 자, 1번 빨리 네 번. 1번, 둘, 네 번째 앞으로 급해. Pas de bourrée, 둘. 자, 왼발 준비. 앞으로. 하나, 등 세우고. 자, 나가서 멈출게요. Stay. 더 빨리. 차고 기다리고. And. 옆으로 하나. 자, 올라가는 과정이 보여지면 안 되고요. 시작이랑 마무리만. 둘, 뒤로. Tendu 45도. 자, 1번 들어왔죠. 빨리 나가서 멈추고 더 빨리. 둘. 자, 1번 무릎, 무릎, 무릎 힘있게. 셋, 네 번. 셋. 1번 뒤꿈치 밀어서 둘, 셋. 자, plié하면서 두 번 앞으로. Passé, arabesque, passé, 하나, 둘, 셋, 1번. 왼발, 하나, 왼팔, 오른팔, 왼팔. 자, 오른팔 가슴 앞에, 왼팔 가슴 앞에, 2번 avant. 다시 오른팔, 왼팔, allongé, 천천히 en bas, 턱 들고, 자, 다리 돌리세요. 뒤쪽으로. 다섯 발가락 중심 팔꿈치 세우고 허벅지 무릎 꽉 붙이세요. Up! 힘있게 둘, 자 뒤에 발 탕 뒤 발 앞으로 잡으세요. And jeté. 자 이제 90도 이상 쭉 차보세요. 더 둘, 옆으로 알라스콩 정면 보고 하나, 팔꿈치 둥글게 둘, and 팔 뜨지 않게 둘, 자 plié 할 때 안 봐, plié 안 봐, 다리 뻗을 때 안 와봐, 앞으로 six 파랑호 up. 자, 바 놓고 밸런스 잡을게요. 중심 위로 등 세우고, 자 손등 밀어내듯이 알라고 파랑호. 자 알라스콩으로 열어볼게요. 손등 밀어서 allongé 팔 en bas en avant 알라스콩. 자 grand plié 내려가 볼게요. Grand plié 가슴 세우고 올라와서 자 팔 다시 en bas에서 둘에 뻗고 셋에 쓰고 넷에 도세요. Spot. 그렇죠. 하나의 plié 둘의 팔다리 같이 셋에 쓰고 넷에 도세요. 다시 하나, 팔 빨리 가슴 쪽으로 모아요. 쓰고 돌고 다시 하나, 둘, 셋, 둘, 셋, 넷, and 다섯, 여섯, and 일곱, and 하나, and 둘, and 셋, and 넷. 좋아요. And 좋아졌어. 자 힘 빼지 말고 up! 한 번 더, and up! 한 번 더, and up.